화나셨네. 피자집 사장님 화나셨어. 미안해요. 뭐야 얘네들 멈췄어. 머리가 뭐 이상하게 나와. 뭐야 에러? 에러 404 떴어. 다 멈췄네? 와, 온 세상이 멈췄어. 애들도 막 지지지거려. 뭐야 이거 다 가상현실이었어? 없던 애들이야? 나 Glitchtrap 되는가? Oh my. 뭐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프레디 피자가게 킬러 인 퍼플 굉장히 오랜만에 켰다. 이번에 오른쪽에 보다시피 이 괴물 스프링보니, 괴물 스프링보니가 업데이트 됐대요. 그래서 해보도록 할게요. 어따마 손 한번 대빵 크네. 손이 뭐 몸만 해? 머리랑 손이 커. 희한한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어. 일단 샵 가볼까? 샵에 일단 레벨 1 뭐 전에 다 내가 구입을 해놨으니까 레벨 3도 있고 레벨 3이 있다, 그지? 아, 핏 스프링보니 얘가 5,000원. 오케이, 구입. 스캇 코슨도 있어요. <laughs> 좋아, 5,000원 포인트. 그리고 뭐야 이거? Open Lost Door? 추가 시뮬레이션? 또 구입해볼까? Oh my. 갑자기 노래가 바뀌었어? 플레이? 일단 여기까지가 전에 드레드베어까지가 추가적으로 할로윈 업데이트를 했었거든? 크리스마스라고 해서 맞아, 얼음 프레디까지 나왔었지. 그리고 Unstable 이거 하나, 이거 추가됐다, 그지? 불안정한 거 요거 Unstable의 업데이트. 팬이 추천한 거래. 팬이 추천한 거. 핏 스프링보니랑 스캇 코슨 해보는 거야 내가 이제. 좋아, 핏 스프링보니 먼저 해봅시다. 블레. 뭐야 이거 화면 뭐야 이거 눈이요 이거? 더듬이요? 아, 이거 핏 스프링보니의 귀구나. 귀 움직이고 있는 거야 이거? 좌우로. 그리고 Hypnotize? 뭔가 최면술이 있어. 최면술. 아이를 최면화 시키는 거래. 잘 있었니? 섀도우 보니야? 올라리오? 코야 이거? 이거 지금 굉장히 가만히 있지 못하고 막 안절부절을 못하네 얘가. 코야 이게 귀고. <laughs> 귀엽네. 저 한번 방에 들어가 볼까? 얘들아 잘 있었니? 오랜만에 킬러 인 퍼플에 왔어. 아, 보호자님들도 잘 계시고요. 프레디, 보니, 치카야 잘 지냈니? 나 핏 스프링 보니로 왔어. 여전히 노래 잘 부르고 치카도 잘 있었어? 프레디 너 자지 마라. 또 얘 눈 또 감는다 이거. 또 잔다 이거. 있나라. 그만 자. 어? 이제 눈 떴네? 노래 부르네 이제. 껐다 가면 자. 내가 스프링 보니니까 뭔가 애들한테 인기가 좀 있겠지? 3인칭 되나? 3인칭 되네? 하하, 오호. 야, 나 이래봐도 검은 넥타이, 나비 넥타이 맸다. 와, 이거 화면이 꽉 차. 유혹을 해볼까? 이거 바로 오네 그냥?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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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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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바로바로 오네 그냥. 좋아, 좋아, 좋아. 일로와, 일로와. 어이, 한 명 가네 그냥. 너도 오고. 아니, 너 그냥 가고. 너 오고. 그래, 너도 오고. 너도 오고. 1층에 있는 친구들은 거의 다 온 것 같아, 그지?
너도 오고. 이제 방으로 들어가자. 여기 방 오랜만이네. 잘들 지냈니 구형 친구들? 골프? 잘 지냈어? 치카는 전기 샤워하고 있네. 아직도? 왜 바깥에는? 아, 이거 너무 이거 내가 커가지고 시야가 애매해. 일단 들어온 김에 한번 잡아봐야 될 거 아니야? 칼을 한번 꺼내볼까? 쭈! <laughs> 야, 칼 큰 거 들었다. 애들 도망도 안 가네. 야, 안 무섭냐? 칼 들었는데. 피스프링보니가 칼 들고 이렇게 보는데 안 무서워? 안 도망가네 애들. 뻘쭘한데 이거? 일단 들어보자고. 일단 들어서 드니깐 어디 갔니? 어? 아, 지금 들려 있는 거야? 아, 들렸다. 어디 갔니 애들? 아, 얘는 어디다 넣는 게 아닌가 봐. 그냥 자기가 먹는 건가 봐. 일단 들잖아? 요 모션이 나와야 되거든? 어디로 날아가니 이제? <laughs> 날파리 마냥 어디로 날아가니? 들어. 원래 이렇게 돼야 되거든? 날파리, 날파리. <laughs> 뭐 애들이 막 날아다니네 이제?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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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어디론가 사라져. 급하게 사라져. 원래 막 들고 있거든? 그냥 훅 날아가. 이봐, 이봐. 이 방을 막 다 치고 댕기네? 이거 봐, 이거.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이거 다 사라졌어. 아, 이거 다 사라졌네. 다 사라지면 어떡해. 이쪽 프레디 2탄 맵 한번 가봐야겠다. 오랜만에 봤더니 또 노래 소리가 또 새콤달콤하게 틀리네. 모자 썼어 얘들아? 모자 쓰고 일로 와. 내가 원래 여기서 나오는 거거든 얘들아. 어? 빠졌다. 어? 어? 뭐야? 아, 나 이거 싫어. 아, 나 싫어. 아, 이 빠졌더니 또 오네, 이거 스프링. 아, 싫다고요. 저리 가요. 제 에너지는 점점 늘어나고 있어. 아니, 에너지가 줄지 않고 unlimited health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니, 괜히 빠졌네 저기. <laughs> 게임 열심히 하다가. 아, 일로도 못 도망가. 일로. 뾰. 여기 안 오겠지? 못 온다. <laughs> 못 오지. 어? 에이, 잡혀 이거 다시 해야겠다. <laughs> 아우, 아우. 유다. 여기 공풀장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 최면 한번 걸어볼까? 최면? 최면 쫙. 최면 걸리니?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laughs> 뭐야, 너 뭐 최면이 된 거니 이게? 전혀. 얘네 움직인다 이제. 얘네 전에 안 움직이지 않았나? 가만히 있었는데? 이제 좌우로 허리만 돌아가네? <laughs> 손 흔들고. 광나다 못해 그냥 뭐 팔이라도 한 마리 앉으면 미끄러질 것 같아. 아주 그냥 삐까번쩍하네. 유혹을 좀 해보자고. 어? 이것도 그대로 누르면 나오나? Back in the 80 태그도 이렇게 나오고. 아래층도 한번 가봐야지 그러면, 그지? 아래층 가자. 애들 다 모이세요. 일로와요. 아래층 가자. Sister Location 가봐야지. 자, 가자 얘들아. 엘리베이터 타자. 여기 엘리베이터 버튼 눌러야 되거든. 눌렀다. 들어와요. 잘 오고 있네. 자, 최면. 일단 내려가자. 삥뿅뿅뿅뿅 뿅뿅뿅뿅뿅뿅뿅뿅. 코를 벌렁벌렁, 코를 킁킁킁 킁킁킁 냄새를 맡지요.
코 냄새 다 맡았어. 내려가자. 가자, 일로 가자. 삐삐삐삐삐삐삐삐. 안녕, 여기는 여자친구들이 있죠. 자, 일단 scooping room으로 가자. 애들 데리고. 펀타임 폭시도, 펀타임 폭시도 이제 손 흔들어? 펀폭이 진짜 커. 시스터 로케이션 애들이 진짜 커. 펀타임 애들이. 핏 스프링보니도 크다고 생각했는데 더 크네. 점프를 해야 좀 비슷하네. 응? 발로라 아줌마 잘 계시나 볼까? 발로라, 귀 때문에 잘 안 보이네. <laughs> 귀 좀 이거 어떻게 해봐. 아이고, 귀를 이렇게 막 더듬더듬하고. 발로라 아줌마도 돌고 계시네. 빙글빙글 돌고 계시죠? 잘은 안 보이지만 귀 때문에. <laughs> 요렇게 봐. 뭐야 이거. 내 방금 내 속이 보였어. 갈비뼈도 있어. 뼈도 있구나. 있을 건 다 있네. 그래도 갖출 건 다 갖췄어. 내장기관은 뼈도 있고, 야, 근육 있고. 아, 근데 뭐 뼈하고 근육만 있네. 내장기관 갖추지 못했네. 위랑 간 뭐 이런 거 없어. 발로라 아줌마 무섭겠다 야. 그리고 발로라 아줌마 놀래시잖아. 발로라 아줌마 공연하게 그렇게 보고 있으면 어떡해. 아, 이렇게 보니까 잘 보이네. 발로라 아주머니 <laughs> 빙빙 돌고 계시죠? 가까이서 보니까 좀 무섭다. <laughs> 발로라 아줌마 무서워. 공연하게 두시고 scooping장으로 가야지, 그지? 모이세요. 아, 모이세요. scooping장으로 가게. 자, 우리의 곱창을 확인할 시간이 되었어요. 매콤한 초장에 찍어서 쫀득쫀득 먹을 시간이에요. <laughs> 자, 얼른 오세요. 자, 갑시다. 이 정도 됐어. 일로 오기다. 들어가자. 여기가 scooping room이에요. 펀타임 프레디? 잘 지냈니? 와따마, 니 머리 대빵 크네? 너 머리 이렇게 컸니 원래? 내 캐릭터도 굉장히 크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펀타임 애들 옆에 있으니까 이건 뭐 애교네, 애교. 머리가 그냥 2등신이네. 2등신, 3등신도 아니고. 일단은 잠깐만, 애들 때문에 못 나가네? 얘들아, 잠깐만 좀 비켜주면 안 되겠니? 나 문 닫아야 돼. 보호자님 들어오시면 안 된다고. 일단 한 명 넣자. 일단 한 명 넣어서 일단 칼을 들어도 예전처럼 애들이 도망은 안 가. 일단 문 닫고. 그리고 잡으면 애들이 날아가 버려. 이봐라, 칼 들고 딱 들잖아. 원래는 달달달달 거리면서 잡혀야 되는데 애들이 날아가 버려. scooping도 안 돼. 얘한테 먹이지도 못해. 그냥 얘는 자꾸 그냥 넣는 거야, 그지? 그냥 내가 먹어버리는 거야. 너네 줄 거 없어. 내가 다 먹을 거야. 뭐 요런 데 나가지나? 문? 아, 퇴근? 아직 퇴근할 시간은 아닌데 다시 일로 가자. 여기 볼일 다 봤어. 올라가자. 띵띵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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볼라리야? 볼라리야? 1층 한번 가보자고. 여기 배경 한번 봐야지, 그지? 온 김에 잘 안 보이네. 아, 여기 다 있구나. 잘들 있었어? <laughs> 얘들아? 캐릭터 여기 다 있지요? 너네 보던 애들. 여기 엘리뇨도 있네. 베이비 누나. 뭐야?
유리창 금 가는데? 어? 또, 어? 뭐요? 유리창 깨졌어. 어? 아, 죄송해요. 아, 유리창이 이게 쉽게 깨질 줄 몰랐어요. 아유, 바깥에서 눈을 부르키고 화나셨네. 피자집 사장님 화나셨어. 미안해요. 뭐야, 얘네들 멈췄어. 머리가 뭐 이상하게 나와. 어? 뭐야, 에러? 에러 404 떴어. 다 멈췄네? 와, 온 세상이 멈췄어. 애들도 막 지지지거려. 뭐야, 이거 다 가상현실이었어? 없던 애들이야? 나 Glitchtrap 되는가? Oh my? 너 음악도 바뀌고? 멈췄어, 세상이. 신기하네? 아, 나 그냥 유리창만 깼을 뿐이라고. 아, 제가 다 배상할게요. 엘리베이터도 안 돼. 아, 이렇게 겁주지 마세요. 아, 유리 얼마인데 그거. 아, 그거 좀 깼다고. 아, 피자 가게 이거 그냥 다 문을 닫아버리나? 불을 끄고. 와, 근데 진짜 신기하긴 하다. 애들이 막 지지지거려. 칼 꺼내볼까? 칼도 이제 반응을 안 해. 그럼 나 3인칭으로 볼까? 내 모습도 그냥 그림자야. 눈에 불만 들어왔어. Oh my. 얘들은 그대로 잘 있는데? 바깥에, 아유, 사장님만 화가 나셨어. 왜 남의 멀쩡한 유리창을 깼냐 이거지, 요거. 계속, 엘리뇨도 사라졌다. 어? 엘리뇨도 사라졌어. 바깥에 못 나가. 퇴근? 퇴근도 안 돼. 완전 갇힌 거야. 여기는 나가지지 않나? 여기도 안 나가지네? 나가졌다. 여기 나가졌어. 관통했어. 뭐야? 완전 밤인데? 어? 바깥 나가, 뭐야, 저기 뭐 빛난다. 뭔가 QR코드, 뭐야, 뭐 따라와! <laughs> 엘리뇨 따라와. Oh my. 게임 신기하네. 이번에 스캇 코스나 한번 해볼까? 스캇 코스? 아, 나 스캇 코스. 내가 너희들을 다 창조했다고. 자박, 자박, 자박. 창조자야. 알겠니? 진정한 크리에이터라고. <laughs> 프레디를 내가 만들었어. 내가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어도 나 대단한 사람이거든. 얘들아, 따라와라. 내려가 볼까? 하이염, 내가 너희들 다 창조했어. 스카코스는 어떻게 scooping을 하나 한번 들어가 볼까? 일로 와봐. 내가 이렇게 네모나게 내가 마인크래프트 같아도 내가 꽤 능력자라고. 스카코스니야. 자, 칼을 한번 꺼내볼까요? 칼 들었네? <laughs> 이거 칼이야, 이거. 이거 칼이야, 이거 칼 들었어. 얘도 날라댕기네? 어? 어디 갔어? 뭐 저 세상으로 날라가 그냥. 이렇게 들잖아? 원래는 달달달 여기 앞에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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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자, 이번 버전은 애들이 다 저렇게 날파리처럼 날라다니는 게 컨셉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캐릭터를 scooping을 한다든지 여기에 넣는다든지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냥 내가 다 먹어. 그냥 내가 먹는 거야. <laughs> 뭐야? 깜짝이야 이거. 아, 이거 레이더 모드. 좋아, 그러면 ghost mode 한번 써보자. Ghost mode. 아, 뚫고 지나가네? 우와, 다 뚫고 지나가네? 오, 벽도 뚫고 지나가네? 잠깐만, ghost mode로 그러면 발로라 어머니도, 발로라 아줌마도 통과 가능? Oh my 통과 가능? 어? 바깥으로 나가네? 뭐야 이거? 맵 바깥으로 나왔어. 올라려 애들 다 보고 있다야. 저기 Into the Pit도 있다. 쟤 저기 숨어있다야. 저기 공놀이장에. 위로도 올라갈 수 있나? 이렇게 가야 돼. 위로 가려면? <laughs> 위층도 있는데? 위층 못 가나? 여기는 엘리베이터고. 아, 위층으로 올라간 다음에 ghost mode를 끄고 위층으로 올라간 다음에 ghost mode를 한번 켜보자. 그러면 위층도 돌아볼 수 있을 거 아니야. 됐어. 와서 여기서 ghost를 쓰고 나가면 이쪽 층을 볼 수 있다는 거지. 아, 여기 엘리뇨. 여기 Into the Pit. 뭐야 여기 아래는 희한하게 생겼어. 여기 뭐 줄이 뭐 파이프가 쭉 나와있고. 엘리뇨 아까 나 딱 쫓아와서 나 죽이던데? 여기에 있네 엘리뇨. 일로 들어오고. 역시 개발자라 막을 수가 없어. 그냥 다 통과하는 거지. 내가 여기 창조했는데 이렇게. 아, 1인칭 하니까 날라댕기네. 거기서 딱 대기하고 있어서 공놀이장 나타나면 쫙 갑툭튀, 여기서 이제 갑툭튀 딱 하려고. 그치, 여기 공놀이장. 여기 이렇게 숨어 있었어? 아이고 힘들다 야. 돈 벌기가 쉬운 게 아니야, 그지? 다 이렇게 고생한다, 그지? 여기 있다가 나 근처에 오면 깜놀 하려고 여기. 여기 있었어? 와봐, 한번 나와봐. <laughs> 완전 진짜 말 그대로 진짜 유령이야. 못 가는 데가 없어. 아까 내가 죽기 전에 뭔가 코드 같은 거 있었거든? 여기서 ghost mode 한번 꺼볼까? 됐다, 나왔다. <laughs> 나왔다, 나왔다. 돌아댕기자, 돌아댕기자, 돌아댕기자. 뭐야, 여기는 안 가지는데? 여기 왜 안 가지지? Ghost mode로 가고 그 다음에 ghost mode 풀어. Ghost mode 푸니까 여기선 안 움직여. 뭐야? 다시 ghost mode로. 여기서 이거 다시 깰까? 깨진다. 깨진다, 깨진다, 깨진다. 아, 후레쉬 기능이 있구나. Ghost mode로 나와서 일로 나와서 여기 있었어, 여기 있었어, 여기 있어. 이걸 QR코드? 찍어? 찍어볼까? 진짜 돼, 진짜 돼. 유튜브 텍스트 복사했어. 되게 되게 어둡다 근데? 어! 뭐야? 엘리뇨 있어, 엘리뇨. 어? 어? 자세가 왜 저래? 강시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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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떨어진다, 나 떨어진다, 나 떨어진다. 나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엘리뇨? 여기? 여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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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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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잖아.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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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강시, 아까 저기던 강시, 강시, 쫓아, 따라와, 따라와. 올랄랄랄랄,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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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랄랄, 올랄라, 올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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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스킬 써볼까, 스킬? 최면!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린다고. <laughs> 어디까지 쫓아오실 거예요? 아, 거기까지? 거기까지가 당신의 영역이었던 거구만. 여기 뭐도 조금씩 온다. 뭔가 움직이는 영역, 그 범위가 있어. 범위가. 이제 여기서 또 오잖아. 반응하잖아. 반응하는 데가 있어. Oh my oh my oh my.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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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오. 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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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다. 여기 섰다 여기 섰다. <laughs> 징글징글. 그러면 아까 봤던 링크 한번 봅시다. 링크. 유튜브고 제목도 물음표 3개야. 근데 왜 싫어요가 4개나 있는 거야? 난 이거 해줘야지. 마음에 듭니다 해줘야지. <laughs> 왜 싫어요가 4개나 있을까? 구독도 해드려야겠다. <laughs> 지금 21명이 봤어. 21년 5월 10일 업로드가 됐는데 <laughs> 조회수 21. 일부 공개야. 제목은 물음표. 전체 화면 한번 볼까? 골든 프레디 시네마.
Almost half a year ago,
Oh, he's running! Look, he's running! Come here! Oh! He's like a little rag doll! Oh my goodness!
over 500,000 players started killing kids.
플레이한 거 나오나 보다. <laughs> 화장실 앞에서.
But they weren't the one holding the knife.
Do you want to be my friend? Erase that from your memory right now.
There's only one holding the knife, and children fear his name. He is the killer in purple.
개발자 목소리인가봐. 좀 젊은 친구 같다. 아, 원래 이런 식으로 만들려고 그랬나 보다. 마인크래프트랑 로블록스 비슷하게 처음에 만들려고 했었나봐. 그러다가 아주 리얼리티하게 바뀌었쥬? 저렇게 tool이 있나봐요. tool로 프레디 피자 가게를 만들고 책상도 만들고. <laughs> 귀엽네. 벌룬보이 애들 같네. 파란 바지 빨간 티. <laughs> 퍼플가이 걸어가는 거 봐. <laughs> 아, 이거 칼 들었죠? 퍼플가이. <laughs> 뭐야 이거. 이거 뭐 시뮬레이터 같네. 전쟁 시뮬레이터 같은 거. 아, 지금 이거를 개발하고 있나봐. 이런 스타일의 게임을. 그 전쟁 시뮬레이터 게임이잖아요. 막 흐느적거리면서 막 싸우는 거? 아, 이거 재밌겠네 그것도. Killer in Purple.
2? 아, 킬러 인 퍼플 2도 나와? 대박! 킬러 인 퍼플 2는 약간 시뮬레이터 스타일로 나오나 보다. 오. 일단 다 해봤거든? Open Lost Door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걸 사니까 지금 여기가 열렸거든? 이것도 한번 볼까? 뭔지? 이게 전에는 막 움직이면서 탈출하는 거였거든? 골든 프레디가? 응?
Ended. Would you like to save this personality, Mr. Afton?
Yes, I would like to save the personality on the hard drive.
또 바뀌었어.
Project Malhare successfully saved onto hard drive.
Let's see what's going on above ground.
어?
A beautiful day to start this final plan and kill more kids.
Oh my, 이번에도 킬러 인 퍼플 2 광고였어. 유튜브로도 <laughs> 광고하고 게임 내에서도 광고하고. 그리고 캐릭터, parents, 보호자, 부모님, 아이들, 버니 수트, 치카 수트, 폭시 수트, 프레디, 골든 프레디, 섀도우 프레디, 섀도우 보니, 펀타임 프레디, 스쿠퍼, 카메라, 경찰, 윌리엄 애프턴, 스크랩트랩, 막 캐릭터 다 이렇게. 와, 바니, 드레드베어, 이번에 나온 핏 스프링보니랑 스카코스까지. 아, 근데 이번에 내가 경찰한테 한번 안 걸려봤다, 그지? 경찰한테 한번 걸려볼까? 일로 가서 다짜고짜 그냥 칼을 꺼내버리는 거지. 그냥. <laughs> 걸렸다 그냥. 걸렸다. 경찰 왔다. 경찰 왔다. 경찰 아저씨 내가 더 커요. 내 등치발로 내가 안 밀린다고. 경찰 아저씨. 아, 잠깐만 아저씨. 아, 내가 움직일 수가 없는데 아저씨. 아, 잠깐만요 아저씨. 아저씨 때문에 안 움직여져요. 됐다, 움직인다. 아, 몇 명이 오시는 거야 지금. 나 하나 잡겠다고. 아니, 네 분이나 오셨어. 아, 체면. 아니, 체면술도 안 걸리고. 또 오셨네? 오늘 뭐 전체 회의 하시나? 아니, 뭐 다 같은 동작으로 뭐 일로 쭈루룩 들어오시고 계셔. 다 쌍둥이시네. 몇 쌍둥이야? 아니, 이거 쌍둥이로 이거 축구팀 하나 만들 수 있겠는데? 아니, 그거 계속 들어오시는 거 아니야 지금? 문에서? 아니, 잡아가시는 건 괜찮은데요. 나 좀 여기서 나가게 해주면 안 될까? 나 숨도 못 쉬겠는데 지금. 저기요, 잡아가세요 그냥 저. 네, 포기할게요. 아니, 잡아가지도 않고 뭐 하는 거야 이거? 고문하는 거야? 뒤로 나갈까? <laughs> 일로? 스콧이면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맞다. 스콧으로 나가볼까? 설마 개발자를 체포하진 않겠지. 걸음걸이도 얼마나 근엄하시니? 근엄하게 걸어댕기시잖아. 우리 창조자님 꺼내볼까? 쭈! 야, 아니, 그 신고 안 들어와. 신고 안 들어와. 이거 봐. 칼 들고 댕기는데 아, 이 신고 안 들어와. 역시 이거 스콧이지, 스콧. 어? 개발자님이니까, 창조자님이시니까. 창조주. 아니네? 오네? <laughs> 오네. 오네. 창조주 그런 거 절대 필요 없네? 법 앞에 평등 뭐 이런 건가? 어? 몰라. 아이, 몰라. 나 안 잡혀. 또 길 막으려고. 몰라요. 몰라요. 몰라. 몰라요. 아, 일렬로 서가지고 쭈루루 따라오시네. 제식훈련하기로 돼 있었구나. 열과 행을 아주 제대로 맞춰서 오시네. 저 발 맞춰요. 왼발 오른발. 네? 왼발 오른발. <laughs> 왼발 오른발. 아이, 틀리면 운동장 10바퀴 뛰는 거야. 틀리면 알아서. 뭐 계속 들어오냐 사람들이?
아, 뭐, 줄줄이 비엔나도 아니고, 이거 뭐야, 이거? 뭐 이렇게 많아? 님들 숙소임? 님들 숙소에 내가 칼 들고 들어온 거야? 설마? <laughs> 야, 그거는 아무리 내가 창조주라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님들 숙소에 내가 칼 들고 들어왔으니 이거 뭐 어떻게 하겠어, 경찰들이 있는데. 뭐 이렇게 많아, 진짜. 아, 뭐 한 50명 되겠어? 100명 되겠는데? 내 구독자 수만큼 한번 데리고 와볼까? <laughs> 2만 명 채워봐? <laughs> 진짜. <laughs> 진짜 많아. 뭐야. <laughs> 다 들어왔니? 다 모였니? 아직 2만 명 안 됐어? 컴퓨터 이러다가 터지겠는데? 아, 걸렸다! 안 돼! 안 돼! 아직 2만 명 안 찼다고! 야! 안 찼다고! 총이 몇 개야 도대체! 어? 나 고스트로 나간다. 빠이염? 빠이염? 나 고스트예요? 여기까지 따라와봐. 못 따라오지? 못 따라오면서, 어디 창조주를 체포하려고. 여기도 못 오는 게 말이야. 어쭈? 일로 가야지? 지하로 내려갈까? 지하로 내려가면 모르지 않을까? Sister Location map으로 간다. 여기까지 못 쫓아오겠지 설마 경찰들. 자, 나왔어. 오! <laughs> 바로 오네. 아. <laughs> 여기 대기 타고 있었던 거야 너희들 지금? 어? 야, 너네 지금 나 여기 올 거 지금 예측하고 있었어? 얼마나 모이나 보자. 여기 서 있어서 꽉 채워라 여기. 오늘 연회를 베푼다 내가. 스코 형님이 그동안 프레디 피자 가게로 돈 좀 버셨으니까 너희도 오늘 다 쏜다. 뭐 먹고 싶냐? 말만 해라. 총은 좀 내려놓으면 안 되겠니? 나도 칼 치울게. 이거 나 잡힐 때까지 계속 들어오나봐. 저기서 좀 계속 들어오고 있어. 저기서. 저기가 생성되고 있어. 생성. 무슨 사람을 안드로이드 로봇 찍어내듯이 계속 <laughs> 나오고 있냐 저기서. 자, 난 고스트 모드로 갑니다요. Ghost mode. Ghost mode 퇴근해야지. 퇴근해야지. 퇴근. 고스트 모드 끄고. 난 퇴근도 가능하다고. 잠깐만. 애들 위에 올라섰는데 지금 내가 올라탔는데 쭉 올라가서 3인칭으로 고스트 모드를 여기서 끄면 너희들 머리를 밟을 수 있다는 거지. 밟고 당겨야지. 딱딱 땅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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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따랑. 잘 살아라 얘들아. 고스트로 변하면 인식을 못해. 고스트 모드를 끄면 바로 <laughs> 인식해서 오지. 좋아요. 이번에 프레디 피자 가게 킬러 인 퍼플 핏 스프링본이랑 스캇 코슨 플러스 알파 여러가지 Easter egg나 컨텐츠가 업데이트돼서 한번 해봤어요. 게임을 참 잘 만드는 것 같아. 킬러 인 퍼플이 숨겨진 것도 있으면서 굉장히 직관적이기도 하면서 <laughs> 병맛이기도 하면서 나중에 뭐 2도 나온다고 하고 킬러 인 퍼플 말고도 다른 게임들도 나온다고 해요. 만들고 있다고 하니까 그때 또 게임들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디의 피자 가게 킬러 인 퍼플이었고요. 블레이드 위버였어요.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